네, 안녕하세요. 해설가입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시장이 지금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제 종목보다는 시장에 대해서, 시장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고 꼭 아셔야 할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얘기를 하지 않아서 이제 영상의 조회수가 많이 없어도 됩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꼭 보시고 이 지금 상황을 인지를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오늘 이 시장에 대해서 좀 면밀히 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세요. 오늘 이제 조금 올랐죠. 코스피는 0.26% 상승을 하고 코스닥은 0.42% 상승을 했습니다. 자, 먼저 시장 추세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추세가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위에서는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여기 상단에 맞았죠. 상단에 맞고 하단까지 와 있는 겁니다. 하단 왔다가 오늘 이제 반등을 했죠. 지워서 볼게요. 하단까지 왔다가 반등을 하고 지지를 해주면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이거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좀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이제 추세로 먼저 한번 보고요. 그러면서 오늘 나스닥이 quadruple witching day죠. 선물도 만기일이고요. 옵션 시장에도 만기일입니다. 이 자리를요, 이탈을 하면 이 나스닥만 좀 많이 빠지고 세계 증시들은 크게 많이 빠지지 않은 상태거든요. 지금 다 지켜보는 거예요. 여기 자리를 지지를 하나, 이 자리를 나스닥이 지켜주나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와야지 여기를 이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세계 증시가 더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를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태까지는 이제 세계 증시가 좀 버텨왔는데, 우리 시장도 많이 버티고 오히려 좀 상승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다를 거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도 이렇게 보고요. 그러면서 이제 수급을 좀 볼게요. 수급이 오늘 이제 외국인이 매수가 좀 들어왔죠. 1453억. 코스닥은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관이 상대적으로 오늘 매도가 많이 약했어요. 그리고 이제 선물 매도하고, 중요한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콜옵션, 풋옵션을 양매수를 했죠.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외국인은 주식이 별로 없습니다. 계속 팔았죠. 공매도가 되지 않고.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수익을 많이 내려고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옵션에서 양매수를 하고요.
선물은 계속 세게 사주지 않죠. 지난번처럼. 지난번 만기일 때는 선물을 세게 사주면서 움직였는데 지금은 세게 사주지 않고 선물도 좀 관망 포지션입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이제 외국인 기관 종목별 수급 볼게요. 자, 보시면은 ETF 말씀드렸죠. 상승 쪽으로 베팅을 하는 ETF와 하락 쪽으로 베팅을 하는 ETF가 있는데 앞에 인버스가 붙으면은 하락 쪽으로 베팅하는 ETF입니다. 근데 오늘 외국인 코덱스 200 상승 쪽 매수를 했죠. 이것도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 150개 종목해서 상승 쪽으로 가는 ETF. 그런데 이제 인버스 또 샀죠. 여기도 샀습니다. 인버스. 이건 곱하기 2짜리고요. 레버리지입니다. 곱하기 2짜리를 샀고요. 1배짜리를 샀습니다. 이 옵션에서도 양매수를 하고 선물은 관망입니다. 근데 현물은 세게 들어와 주지 않아요. 일단 환율도 볼 건데 환율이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세게 들어오지도 않고 이렇게 양쪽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기관도 한번 볼게요. 레버리지를 사고요. 그래서 코스닥 150 사고요. 역시 인버스 사고요. 이제 기관도 양쪽을 매수를 합니다. 위, 아래. 지금 방향이 어느 쪽으로 나오면 좀 세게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거든요. 위가 될 수도 있고 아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방향이 나오면 좀 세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이저들이 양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 시장을 한번 보는 거죠. 오늘 미국이 이제 만기일이고 월요일까지가 좀 중요할 텐데 거기에서 나오는 방향에 맞춰서 움직임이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우리나라의 주도주 종목들. 자, 삼성전자 위에서 고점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밀렸죠. 현대차 마찬가지로 밀렸죠. LG화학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분할 내용 나오면서 크게 밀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G화학은 올라오면은 좀 매도가 맞다고 좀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좀 생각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밀리죠. 카카오 밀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방향 없이 그냥 옆으로 가고, 셀트리온 질질질. 오늘 호재가 나왔는데 셀트리온이 못 올랐습니다. 오늘 되게 이제 좀 화가 날 정도로 좀 봤는데 정말 이제 공매도 쪽이 힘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이런 대형 호재에서도 이제 올라가지 못했다는 것은 좀 되게 좀 그런데요. 이제 이 내용은 이제 주말에 일요일에 자세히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역시 좀 올라왔는데 좀 반등이 좀 나왔죠. LG화학 이슈로 좀 올라왔는데 세지 못하죠. 엔씨소프트 마찬가지고요. 주도주 군들 그리고 대형주 중에서 치고 나가는 종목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파를 해서 가는 종목이 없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수급을 보면 삼성전자, 현대차, 네이버, 기아차, 셀트리온 매도가 나오죠. 고점에 있는 주식들, 이제 주도주군들 매도가 나옵니다. 기관, 외국인. 이렇기 때문에 제가 당분간은 좀 밑에 있는 경기주나 전혀 오르지 못한 쪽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계속 이쪽에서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환율 볼게요. 원래 환율 얘기는 이제 가끔씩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환율이 급락을 했죠. 이렇게 환율이 상승하는 구간, 외국인이 빠져나가면서 주식시장은 폭락을 하고 가는 구간이 환율이 이제 급등하는 구간입니다. 오늘 환율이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시장은 많이 오르지 않았죠. 그리고 외국인이 많이 사지도 않고요. 그러면서 환율은 급락을 했습니다. 되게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그러면서 신용은 계속 올라요. 신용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기관에서 좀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신용 삼성증권이었나요? 몇몇 증권사가 신용융자를 이제 막았죠. 한도가 소진됐다 이러면서 막았는데 신용을 못 쓰게 하는 겁니다. 지수가 안 빠지니까 신용을 못 쓰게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기관이 지수를 빼고 싶어 하는데 지수가 안 빠지죠. 개인들이 그 물량을 잡으니까. 삼성전자를 팔면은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삽니다. 지수가 안 빠지죠. 그리고 공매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시장을 세게 밀 수도 없습니다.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시장이 한번 하락이 나오면은요, 시장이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은요, 이 신용은 100% 털립니다. 이때랑은 좀 다를 거예요. 이제 하락이 나오면은 좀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용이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요때도 고점에서 20% 정도 빠지는 종목들이 많이 나왔었죠. 거기서 조금만 더 빠지면요, 이 신용이 쏟아집니다. 쏟아지기 때문에 그런 좀 위험한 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제 외국인 쪽에서 신풍제약 상한가 갔죠. LG와 하이닉스 이렇게 매수가 상위로 된 게 프로그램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컴퓨터로 일정 시간 되면 그냥 주문을 넣는 거거든요. 그냥 세팅을 해놓으면은 그 시간에서 계속 그 수량만큼 들어가는 겁니다. 매수가. 이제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와서 이렇게 상위권에 링크가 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신용잔고는 17조 7천억이네요. 그런데 이 빅스 지수라고 있어요. 이제 공포 지수거든요. 이 빅스 지수가 뭐냐면은 미국 시장이 급락을 하면은요, 반대로 올라갑니다. 이 상품은. 이 빅스 공포 지수인데요. 16일 날 요때 급등을 했어요. 이제 빅스 지수가. 근데 지금 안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0.34% 지금 현재 오후 8시인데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안 빠지죠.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오늘 장이 굉장히 미국에서 좀 변동이 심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향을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내가 공격적으로 내가 매수를 들어갈 거면은 방향을 확실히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올라가면은 좋은데요. 올라가면은 좋죠. 근데 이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번 주 들어서 여기를 넘어갔어야 되거든요. 좀 이렇게 이 전고점을 좀 넘어가서 이렇게 뭐 여기서 안착을 하거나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거나 여기서 조금 빠지거나 이렇게 움직였어야 되는데 지금 고점을 넘어가지 못했죠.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 고점을 넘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좀 맞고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빨리 올라가거나 여기를 해서 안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시장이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근데 지금 그렇게 되지 못하고 좀 밑으로 내려오려고 막 자세를 잡고 앞서 보여드렸던 상황들이 있고, 미국장도 지금 막 흔들리려고 그러고 지지를 할지 메이저들도 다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국장이 급락이 나오면 공격이 바로 들어오겠죠. 급락이 아니고 좀 상승적으로 자리를 잡으면 이제 그 포지션들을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이제 시세를 볼 수 있겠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까지 미국장이 되게 중요할 거고요. 그 전까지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공격적으로 너무 들어가시기보다는요, 좀 지켜보고 내가 막 정말 사고 싶다 하면은 이제 분할 매수로 조금씩 모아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나중에 사도 늦지 않습니다. 절대 주식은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주식시장은 어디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계속 여기 있기 때문에 절대 조급해 하지 마시고요. 방향을 좀 확인을 하고 주도주를 봐도 그때 봐도 되고요. 아니면 정말 이제 주식 사고 싶으면 못 오른 쪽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좀 안전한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에 오르지 못하고 빠질 자리가 없는 종목은 좀 안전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요 위치에 시장이 와 있다. 메이저들의 포지션은 양쪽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치면 그쪽으로 공격이 세게 들어올 것이다. 하지만 방향이 어느 쪽인지는 그거는 우리는 모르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주식 투자자가 할 일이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래 유튜브를 잘 보지 않거든요. 잘 안 보는데 이제 시장 얘기를 하는 쪽은 별로 없고 이제 차트 보면서 이제 종목들 많이 뿌리죠. 종목들을 많이 뿌리고 종목들을 많이 뿌리면 올라가는 종목도 나오고 떨어지는 종목도 나오죠. 당연합니다. 이게 주식시장은 항상 좋을 수만은 없거든요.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하는 구간이 분명 계속 생깁니다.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좋은 거죠. 올라가면은 이제 포지션도 정리가 되고 하면서 우리 다시 그때부터 공격을 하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떨어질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포지션도 그렇게 구축이 되어 있고 혹시 모를 여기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는 게 맞죠. 계속적으로 고만 외치다 보면은요, 여태까지 벌었던 수익을 한 방에 날릴 수가 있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다시 그 가격이 안 오면 어떡하죠? 매수한 가격이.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이런 말을 하는 채널도 분명 좀 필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다른 데 가서 종목 보고 그러지 않거든요. 이제 시황 뭐 이런 거 좀 보려고 이제 본 건데 뭐 시황 얘기를 하는 방송이 많이 없어서 솔직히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이 종목 얘기는 많은데 이 시황 얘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혹시 모를 이 자리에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도 이제 8월은 이렇게 과열 구간에 진입을 하니까 챙겨주시면서 가야 된다 이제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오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뭐 상승 쪽으로 보고 있다. 뭐 우리는 공매도도 안 되고 나스닥과 다르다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고점 맞고 와서 혹시 모를 이 안 좋을 수 있는 상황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혹시 모를 상황이 안 나왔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이니까 오르면 좋죠. 하지만 지금은 이런 양방 포지션을 다 열어두고 봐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으로 가지 말고 어느 정도 이제 분할 매수도 하면서 조금씩 현금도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이 다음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좀 접근을 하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항상 구독자분들 옆에서 같이 함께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키움증권이 이제 점검이 들어가기 때문에 HTS 안 되는 상황이라 영상 하루 쉬고요. 일요일날 종목들 보고 이제 나스닥도 봐야겠죠. 오늘 미국장이 꼭 올라줘야지 우리 시장이 큰 문제가 없습니다. 나스닥 결과 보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시황 관점 말씀드리고 종목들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푹 쉬시고 주말에는 주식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